사실 제가 좀 며칠 좀 힘든 일이 많았는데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울면서 기도를 막 하고 있었어요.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저를 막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. 위로해 주시더니 저보고 식물원에 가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눈물을 거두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식물원에 갔어요. 그랬더니 거기 갔더니 장미가 너무 예쁘게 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장미꽃을 보고 너무 좋아했어요. 장미꽃도 보고 또 여러 가지 꽃들이 너무 많이 펴 있더라고요. 들풀도 너무 많이 펴 있고, 그러니까 다 꽃이에요. 쬐끄만 꽃도 꽃이고 큰 꽃도 꽃이고 노란 꽃도 꽃이고 하얀 꽃도 꽃이고 다 꽃이잖아요. 그쵸? 근데 하나님 그 안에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우리가 천국에 다 만약에 가면 다 아름다워요. 진짜 아름다워요. 제가 천국에 본 사람은 안경 낀 사람도 없고요. 눈빛 떨어진 사람도 없고요. 장애인도 없고요. 다 정말 그 마루 인형 같이 다 너무너무 예뻐요. 머리카락도 다 황금 머리카락이고 몸에서 막 빛이 나고 너무 아름다워요. 꽃 같아요, 진짜. 그런데 꽃이 조그만 꽃도 있고 큰 꽃도 있고 아름다운 꽃도 있다고 했잖아요. 꽃이 다르듯이 천국도 다 다르더라고요. 다 아름답긴 한데 급이 달라요. 급이. 옷이 달라요. 집이 달라요. 왜 다를까요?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저 하늘의 그 영체가 다릅니다. 주님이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. 주영아, 꽃도 다 아름답지? 그런데 사람들이 장미꽃에 사진을 찍고 그 장미꽃을 비싸게 일부러 사서 그걸 누군가에게 선물하지 않니? 왜 그럴까? 왜 그럴까요? 가치가 있으니까요. 천국도 그냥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가지고 진짜 부끄러운 구원받아서 천국 겨우겨우 온 사람은 그냥 조그마한 들풀 같은 거예요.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시간과 물질과 내 목숨마저도 내어드리는 순교자의 삶을 사는 자는 커다란 장미꽃, 비싸게 사갖고 누군가에게 가장 큰 선물로 주는 그 귀한 선물로 줄 만큼 귀한 것처럼 천국에서 귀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.